이제 시범 쪽으로 한번 풀어볼까? 다니야, 다니부터 한번 풀어볼까? 다니 이리 와. 다니 이쪽으로 와. 다니, 다니 이쪽으로 와. 다니 이리 와. 다니야, 이쪽으로 나가자. 일로 나가자. 이리 와. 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에이? 자, 그럼 루키하고 다 같이 풀어봅시다. 강산이, 강산이, 강산이 한번 풀어줄까요? 강산이 나왔어요. 이리 와, 강산아. 강산아, 이쪽으로 가. 강산이. 자, 엄마 따라가. 엄마한테 가. 얼른. 엄마한테 가. 자, 강산이 나왔어. 우리 슬기 한번 나가볼까요, 이제? 자, 슬기 한번 나가봅시다. 아이, 좋다. 아이, 좋다. 자, 슬기. 우리 슬기 한번 나가볼까요? 슬기. 자, 우리 슬기 한번 나가봅시다. 어디 왜 글로 가, 왜 글로 가? 슬기 이리 와. 슬기. 슬기 이리 와. 슬기, 아빠 여기 있어. 이리 와. 슬기. 야, 슬기 이리 가. 그렇지, 그렇지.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뛰어. 아이, 바보야, 이리 와. 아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유, 보는 나도 좋다. 씨. 뭐해 너? 슬기. 얘 어디 갔어? 어디 갔냐 얘? 슬기 나갔나? 안 나갔네. 다니야, 이리 와봐. 다니 이리 와봐. 야, 좋다. 아이, 좋아라. 아유, 그 아빠가 이거 얼른 치워줄게. 강산아. 자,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겠네. 아직도 조금 남았어요. 치울게. 왔어, 왔어, 왔어. 아유, 좋아. 이리 와. 이게 얼마 만에 외출이냐. 그치, 강산아. 자, 의자를 갖다 놓고 앉아 있어야겠다. 다니 벌써 들어왔어? <laughs> 자, 이리 와. 다니 그러면 자, 다음 타자. 아이고, 다니 벌써 들어왔어. 오늘은 맛배기만 하자. 강산아, 이리 와. 강산이. 강산아, 이리 와, 얼른. 이리 와. 강산아. 더 놀 거면 나가서 놀아. 어. 아유, 다리도 길쭉길쭉하네.
아유, 강산이가 훨씬 크구나. 제니야, 강산이 다 놀았어?